말씀 앞으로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빛을전한사람들 31번째 강의, 내일을 버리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세월이 흘러 이삭은 나이가 들었습니다. 눈이 어두워졌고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이 많지 않음을 알았습니다. 이삭은 에서에게 장자의 축복을 주려고 결심했습니다. 그러나 리브가와 야곱이 이 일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삭은 이 일을 비밀리에 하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삭은 에서에게 잔치를 위해서 사냥을 해오라고 말했습니다. 창세기 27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맏아들 에서를 불러 이르되 내 아들아 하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이삭이 이르되 내가 이제 늙어 어느 날 죽을는지 알지 못하니 그런즉 네 기구 곧 화살통과 활을 가지고 들에 가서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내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 리브가는 이삭의 생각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리브가는 에서가 이방 여인과 이미 결혼을 했고 하나님을 위한 일에 마음을 두지 않고 사는 것을 오랫동안 지켜보았습니다. 그래서 에서에게 장자의 축복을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리브가는 이삭에게 여러 차례 야곱이 적합한 사람이라고, 야곱이 적합한 아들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이삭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리브가는 한 가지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 계획이 무엇이었냐 하면 야곱에게 에서가 받을 축복을 받으라고 말한 것입니다. 야곱은 처음에 어머니 리브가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버지를 속이는 일이라고 생각해서 두려워했습니다. 축복은커녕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죠. 그러나 어머니인 리브가가 계속 설득을 했을 때 야곱은 그 일을 실행에 옮기게 됩니다.
야곱은 처음부터 이 일을 하려고 생각하지는 않았지만 그러나 아버지 이삭 앞에까지 간 후에는 물러설 수도 돌아올 수도 없었던 것입니다. 결국 야곱은 그가 마음속으로 원했던 축복을 속이는 방법을 통해 얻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27장 21절부터 23절. 이삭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오라. 네가 과연 내 아들 에서인지 아닌지 내가 너를 만져보려 하노라. 야곱이 그 아버지 이삭에게 가까이 가니 이삭이 만지며 이르되 음성은 야곱의 음성이나 손은 에서의 손이로다 하며 그의 손이 형 에서의 손과 같이 털이 있으므로 분별하지 못하고 축복하였더라. 야곱이 음식을 가지고 들어가서 형 에서라고 속이지 않습니까? 짐승의 가죽을 뒤집어 썼기 때문에 눈이 안 보이는 이 아버지 이삭이 야곱을 만질 때 뒤집어 쓴 털을 만지면서 에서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삭은 아들 에서가 아니고 아들 야곱에게 장자의 축복을 내리게 됩니다. 리브가가 원하는 대로 야곱은 이삭으로부터 장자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야곱이 소원하던 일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속임으로 얻은 축복의 결과는 고민과 슬픔뿐이었습니다. 만일 야곱이 장자의 명분을 얻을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렸다면 그 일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성취될 것이었습니다. 마치 아브라함에게 자식을 주신다는 약속을 기다리지 못하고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을 낳은 것과 같은 실수를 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려야 할 텐데 기다리질 못합니다. 자신이 그것을 이루려고 하기 때문에 결과는 고민과 슬픔뿐인 것입니다. 리브가는 아들에게 한 잘못된 행동, 아버지 이삭을 속이면서 장자의 축복을 받게 한 그 행동을 가슴 아프게 회개했습니다. 이 일 때문에 리브가는 사랑하는 아들 야곱과 떨어지게 되죠. 그 어머니 리브가는 다시는 사랑하는 아들의 얼굴을 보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장자의 축복을 받은 야곱은 어땠을까요? 마냥 좋기만 했을까요?
야곱은 그 일 이후로부터 스스로 정죄하는 일에 시달리게 됩니다. 잘못을 했으니까요. 죄를 지었으니까요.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였으니까요. 자신의 양심에 그리고 형에게, 아버지 이삭에게 죄를 지었습니다. 짧은 시간 동안에 그는 평생 동안 후회할 죄를 저질렀습니다. 오랜 세월이 지나고 나서 이 야곱이 결혼을 하고 자식들을 낳고 살아가면서 이 야곱이 아들들이 악한 일을 저질렀을 때 그는 바로 이 순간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였던 자신의 이 행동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두고두고 이 장면, 죄를 지은 속이는 이 장면을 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에서가 돌아왔습니다. 에서도 장자의 축복을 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원했던 장자의 축복은 영적인 일이 아니었습니다. 가족을 위하여 제사장으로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영적인 지도자가 되고 이런 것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원했던 장자의 축복은 이런 영적인 일이 아니고 재산을 두 배 물려받을 수 있는 세속적인 장자의 권한 때문이었습니다. 그가 원했던 장자의 축복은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창세기 27장 30절 31절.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기를 마침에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 앞에서 나가자 곧 그의 형 에서가 사냥하여 돌아온지라. 그가 별미를 만들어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가서 이르되 아버지여, 일어나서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눈이 어둡고 노인이 된 이삭. 이삭은 에서의 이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자기가 속임을 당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에서에게 장자의 축복을 주려고 했었는데 그의 생각이 틀어져 버리고 만 것이죠. 그는 이 일을 생각하면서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섭리 속에 일어난 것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삭은 천사가 리브가에게 한 말을 기억합니다. 야곱이 죄를 저질렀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는 에서보다 야곱이 적합하다는 사실, 그도 부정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스스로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에서는 어땠을까요? 에서는 장자의 축복에 대해 크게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장자의 축복에 관심이 없었던 그였지만 장자의 축복을 잃어버린 다음에는 그것을 갖고 싶어 했습니다. 장자의 축복을 갖고 싶어 했습니다. 그는 충동적이고 감정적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실망과 분노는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그는 아버지에게 나에게도 축복을 달라고 축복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일단 주어진 약속은 취소될 수가 없었습니다. 에서가 팥죽 한 그릇에 판 장자의 권한을 되돌릴 수는 없었습니다. 한 그릇 음식 때문에 자신과 후손에게까지 이를 축복을 팔아버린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어리석음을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축복을 다시 회복하기에는 너무 늦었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6절 17절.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린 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그는 망령된 자가 되었다 했습니다. 망령된 자가 되었다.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했다. 에서도 회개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회개의 축복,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축복에서 제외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에서도 회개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었지만 장자의 명분을 회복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가 눈물을 흘리며 슬퍼했지만 자신이 지은 죄를 슬퍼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만 자신이 지금 지은 죄의 결과 만족할 수 없는 이 결과를 슬퍼했던 것입니다. 에서는 하나님과 연결되기를 원하지도 않았습니다. 망령된 자다. 성경은 에서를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에서는 이 땅에 사는 한 부류의 사람들을 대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희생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 자신을 위해 돌아가신 십자가의 희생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 땅의 이익을 위해서 하늘의 축복을 버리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에서는 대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2절.
내가 사람의 방법으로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내일 죽을 터이니 오늘 먹고 마시자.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모든 사람들을 누가 대표한다고요? 에서가 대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절제나 자신을 극복하는 노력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식욕과 하늘의 축복 이 둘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라고 하면 그들은 하늘의 축복이 아닌 식욕을 택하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의 이익 때문에 신앙을 버리는 사람, 에서는 바로 그들을 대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삭이 에서가 아닌 야곱을 축복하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에서도 안타깝고 야곱도 안타까운 모습을 우리는 또한 보았습니다. 축복을 받았어도 축복스럽지 않은 그 장면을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속임을 통해 축복을 받았기 때문이죠. 에서를 통해서는 하나님의 일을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은 자의 결과를 봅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따르는 자가 되어야 하고 하나님을 따르되 진실하게 따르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는 야곱도 보고 에서도 보았습니다. 에서는 이 땅에 살며 하나님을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고 세상을 향하여 살았다는 것이 안타깝고, 야곱은 하나님을 믿었지만 진실하고 정직하게 믿지 못함으로 그의 믿음의 길이 축복이 아니고 고민과 슬픔의 길이었음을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진실하고 정직하게 믿게 하시고 세상을 향하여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늘을 향하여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